아니, 그리고 이거 진짜 궁금했는데 공중 화장실 변기 사용하고 대중목욕탕 수건 돌려 쓰고 이런 거 하면은 뭐 이렇게 성병 걸리 옮길 수 있다 이런 얘기 많잖아요.
정답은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박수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여러 질환들이 성병인지 아닌지 하나씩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성병에 관한 궁금증을 거짓 혹은 진실로 정확한 의학 정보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세요.
방광염은 성병인가요?
정답은 세모입니다. 방광염은 성병으로 생기는 경우도 있고 성병으로 생기지 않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성관계 없이 생기는 경우에는 면역력이 많이 저하되었을 때, 장시간 오래 앉아있는 경우, 그 다음에 탈수가 좀 심할 때, 전체적으로 이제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생길 수 있는 일반적인 방광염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관계 후에 생기는 방광염이 있습니다.
방광염은 결론적으로 성접촉 없이도 생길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성접촉 없이도 생길 수 있죠.
성관계 후에 위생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위생관리를 잘 못해서 방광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는데 맞는 말인가요?
대부분은 일반적인 성관계로 방광염 생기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유난히 평균보다 요도가 짧은 경우라든가 최근에 성관계 수가 많아졌다든가 아니면 강도가 세거나 이럴 때 방광염이 잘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특수한 경우에는 관계 후에 소변을 반드시 보도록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요도를 타고 세균이 올라가서 방광염이 생기는 건데 소변을 봄으로써 타고 올라가는 세균을 씻겨 내려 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소변을 보는 것만으로도 방광염 예방할 수 있다.
질염은 성병인가요?
정답은 세모입니다. 질염은 성병인 것과 성병이 아닌 걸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성병인 거는 클라미디아, 임질, 매독, 트리코모나스, 그 다음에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 헤르페스, 에이치피브이 정도가 가장 흔히 보는 성병이고요. 성병이 아닌 질염은 가드넬라, 캔디다, 유레아플라즈마, 마이코플라즈마 호미니스 요 정도고, 요 정도는 성병이 아니라고 보죠.
그럼 성병이 아닌 질염은 왜 생기는 걸까요?
이렇게 똑같이 질문 환자분들이 하시면 상기도에 감기가 생기듯이 하부 생식기에 감기라고 생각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대부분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고 잠을 못 자고 오래 앉아 있거나 그 다음에 일이 과중해서 스트레스를 또 많이 받았던 경우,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경우, 공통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진 경우에 이런 질염들이 생기거든요.
원장님, 성병인 질염의 증상은 무엇인가요?
증상이 구분이 잘 안 돼요. 똑같이 분비물 많아지고 악취나고 그 다음에 가렵고 따가울 수도 있고 이런 증상이 대부분 공통으로 나타나게 돼서 일반인들, 특히 뭐 전문의 같은 경우에도 어 이게 성병인가 일반 질염인가 알 수는 없어요. 증상만으로는.
병원에 가서 확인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네요.
그렇죠. 내가 성관계가 없는데 질염 증상이 있다. 그러면 이건 일반 질염일 확률이 좀 많겠죠. 이런 경우에는 일반 질염에 준해서 이제 치료를 하고, 내가 성관계가 있었다 그러면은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죠.
골반염은 성병인가요?
제 대답은 O입니다. 골반염의 대부분의 원인은 이제 클라미디아인데요. 클라미디아는 이제 성관계로 질내에 감염이 됐다가 자궁경관, 자궁내막, 그다음에 난관, 난소를 타고 올라가면 이제 골반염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임상적으로는 대부분은 클라미디아 감염으로 인한 골반염이 맞아요. 그런데 아주 가끔 아주 드물게는 성병이 검출되지 않아도 골반염이 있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클라미디아가 얼마나 위험한 균인지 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클라미디아는 현미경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균이에요. 그게 이제 성관계로 남자는 여자에게, 여자는 남자에게 서로 감염이 되는 거죠. 치료하지 않으면 질염 증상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이제 발열, 복통, 그다음에 뭐 악취 증상이 생길 수 있는 거고, 골반염이 진행이 되면 병원에 입원해서 항생제 주사를 좀 많이 맞아야 되고 약도 좀 오래 먹어야 되고, 또 골반염의 가장 중요한 거는 후유증을 남긴다는 겁니다. 일반 질염은 약을 먹고 치료하면 후유증이 안 났는데 골반염은 난소 난관뿐만 아니라 자궁 내막도 유착을 일으켜서 불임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골반염은 빨리 치료해야 됩니다.
네, 유레아 플라즈마는 성병인가요?
제 대답은 세모입니다. 유레아 플라즈마에 대해서 많이 혼동이 있으실 텐데요. 성관계를 통해서 뭐 전염될 수도 있지만 유레아 플라즈마는 정상 여성 질내에서도 발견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레아 플라즈마가 비정상적으로 증식돼서 냉이라든가 뭐 냄새라든가 가려움증이라든가 따가움을 일으키면 그때는 항생제 치료를 합니다. 그리고 파트너도 같이 치료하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원장님, 헤르페스는 그럼 성병인가요?
정답은 O입니다. 헤르페스는 크게 일형과 이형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일형은 입술 주위에 나는 구순포진을 일형이라고 하고, 이형은 성기 주변에 나는 거를 이형이라고 합니다.
원장님, 일형은 성병이 아니고 이형은 성병이다 라는 말이 많던데 어떤 게 진실인가요?
성병의 정의가 Sexual Transmitted Disease라고 해서 성관계로 이제 옮기는 병을 모두 성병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차원에서는 일형이나 이형이나 성병이 맞습니다.
보통 일형과 이형의 발생 주요 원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접촉이 가장 중요한 전파 경로인데요. 보통 일형은 옛날부터 이제 어린애들하고 뽀뽀하고 뭐 먹던 거 같이 먹고 이런 경우에 이제 일형이 가장 많이 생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형 같은 경우에는 성관계를 통해서 옮기게 되죠. 최근에 일형과 이형이 믹스돼서 나타나거든요. 입술 주변에서 이형이 나타나고 성기 부위에서 일형이 나타나고 이렇게 믹스돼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원인은 오랄 섹스, 구강성교 때문에 이렇게 믹스돼서 나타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니, 그리고 이거 진짜 궁금했는데 공중 화장실 변기 사용하고 대중목욕탕 수건 돌려 쓰고 이런 거 하면은 뭐 이렇게 성병 걸리 옮길 수 있다 이런 얘기 많잖아요.
정답은 X입니다. 이렇게 저한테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지 않아요? 이렇게 강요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떤 분이냐면은 본인이 부부검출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우리 남편이 그럴 리가 없어. 우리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어. 이렇게 부정하시는 분들이 어, 정확하게 말씀드려도 어, 제가 목욕탕에 가서 옮긴 것 같아요. 뭐 수건을 잘못 써서 옮긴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지금은 저도 이제 연륜 됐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도록 놔둬요. 그럴 수도 있죠. 아주 드물지만 그럴 수 있지만 남편분은 검사하고 약 먹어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근데 저도 어릴 때는 어, 이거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럴 가능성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예요. <laughs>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막 이랬거든요. 그럼 당연히 부부싸움하고 난리가 나고 막 이러죠. 어, 근데 이 에스티디 검사는 디엔에이 검사이기 때문에 너무 정확해요. 예를 들면은 원충이나 세균에 뭐 더듬이만 있어도 발견되는 검사 결과인 거예요. 엄청 정확해요. 우리 병원에서 양성이 나왔는데 못 믿겠어요. 그리고 다른 병원 가서 또 검사에서 음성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양성인 병원이 맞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성병은 성관계 외의 이유로는 걸릴 수가 없다, 이 말씀이시네요. 정말 희박하다.
그렇죠. 정말 희박하다. 원장님 제가 목욕탕 갔다 왔는데요. 원장님 제가 요즘에 수영 강습을 받는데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가능성이 아주 아주 희박합니다. 비행기 타다가 뭐 낙뢰 맞을 정도의 수준? <laughs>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성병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던 성병에 관한 여러 오해들이 조금이나마 풀렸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규칙적인 검진과 위생관리로 건강을 잘 지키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